오늘은 부천 원종동입니다. 원종동 서해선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신축 현장입니다. 특가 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가를 파격 인하했고요. 최저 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원종역 도보 오 분 거리 위치해 있는데요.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우리 집 내부로 들어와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이 정면으로 이렇게 보시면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입니다. 그리고 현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요. 현관 신발장 다섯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핫한 집이기 때문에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바닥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대형 평수 신발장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집에 딱 들어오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쭉 들어가 보시면요. 거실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거실 폭이 사 미터 오십입니다. 굉장히 커요. 예. 바닥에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티비 소파 자리는 뭐 설명을 안 드려도 편하신 거 보시면, 어, 괜찮습니다. 큽니다. 그 주방 같은 경우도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설치하시면 두 대 충분히 들어갑니다. 예. 공간이 굉장히 짜임새 있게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일랜드 식탁, 여기서 식사하시고 여기 조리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공간입니다. 바닥에는 또 수납 공간이 또 별도로 있네요. 그 다음에 거실 등, 예, 이거 뭐 이쁘네요. 식탁 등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주방 거실은 이렇게 보셨고요. 그 다음에 안쪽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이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인데요. 사이즈가 삼천이백에 이천팔백이 나옵니다. 아, 크네요. 큽니다. 웬만한 삼 번 방 치고 가장 큰 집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이 해바라기 샤워기가 이렇게 별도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 공간, 여기 욕조가 들어가도 될 것 같은 크기에 나옵니다. 반신욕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수건장, 세면기, 변기까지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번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 사이즈도 굉장히 큽니다. 삼천백오십에 이천팔백이 나옵니다. 여기도 굉장히 큰 방입니다. 성인 자녀분 쓰시는데도 지장이 없으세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심지어 통베란다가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확보가 되어 있어요. 거의 칠 미터 이상이 되는 통베란다 되어 있고요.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방 세 개가 전부 다 크고 통베란다, 원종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데요. 인테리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금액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요 한 집 남았습니다. 요 안방이고요. 안방 사이즈는 삼천오백에 삼천이백오십입니다. 이 방도 굉장히 좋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거실과 안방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장롱짜리 이렇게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형 평수입니다. 부부욕실에도 해바라기 샤워기가 되어 있는 그런 집이에요. 세면기, 변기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보셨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대형 평수 쓰리룸 아파트입니다. 지하 주차장까지 있어요. 예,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데 굉장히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놓치긴 좀 아쉬운, 예, 그런 집인데요. 이제 궁금하신 분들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